반갑습니다. 박팀장입니다. 오늘 사월 이십오일이죠. 여러분들과 이 알에스오토메이션 드디어 강하게 상한가 들어가 주었기 때문에 어떤 재료를 토대로 지금 주가가 올라가고 있고 여러분들이 목표가를 어디까지 바라볼 수 있는지, 그리고 또 아직까지 매수하지 않으신 분들 어디서 신규 매수가 가능한지에 대해서 명확하게 이야기해 드릴 테니까 지금부터 영상 집중 부탁드리겠고요. 제가 영상 마지막에 뒤편에는 여러분들을 위한 선물까지 남겨두었으니까 끝까지 영상 시청하시면서 여러분들이 선물도 모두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우선 이 알에스오토메이션 최근에 주가 고점 찍고 빠진 시점에 다시 한번 거래대금 들어오면서 이렇게 강하게 상한가까지 들어간 이유 제가 이야기를 드려야겠죠. 여기 기사를 보시게 된다면 이 알에스오토메이션 세계 최초로 로봇 사축 제어 드라이브를 출시했다는 게 보이실 겁니다. 이 세계 최초라는 게 너무 중요한데 이 사축 제어 로봇에 대한 핵심적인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지금 세계에서, 국내가 아닙니다. 지금 세계적으로 사축 제어 드라이브에 대한 핵심적인 기술을 가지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앞으로 이 로봇 관련 핵심적인 수혜주로 부각받으면서 알에스 오토메이션이 주가가 추가적인 상승을 가져올 수밖에 없는 시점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세계 최초라는 강한 재료를 토대로 지금 주가 저점에서부터 거래대금이 들어오면서 주가 상한가에 강하게 들어가 주었기 때문에 앞으로 가장 중요하게 보셔야 될 라인, 내일 시가가 어디서 시작을 해서 이 이만 사천 원 위에서 끝나는지 이 부분을 중요하게 보셔야 됩니다. 결국에 내일 이 알에스오토메이션 같은 경우에 내일 이만 사천 원을 뚫어주지 못할 경우에는 주가가 눌림을 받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고요. 하지만 주말 사이에 또 다른 재료가 나오게 된다면 이 부분에 대해서는 추가적으로 대응을 변경해야겠지만 내일자 이 이만 사천 원을 뚫어주지 못할 경우에는 주가가 눌림 구간, 기간적인 눌림을 가져올 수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내일자 이 이만 사천 원 뚫어주지 못한다면 단기적으로는 매도를 해도 되는 시점이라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이 이만 사천 원을 뚫어 주었을 때는 추가적으로 홀딩하면서 계속해서 가져갈 수 있지만 이 이만 사천 원 뚫지 못하고 주가가 마무리되었을 때는 이 횡보 구간에서 저점에서 다시 한번 여러분들이 매수를 하셔야 된다는 거죠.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일같이 유튜브 라이브 방송에서 이 알에스오토메이션, 오늘도 저희가 시가 매수해서 수익을 내고 나왔던 종목이기 때문에 제가 매일같이 이야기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혼자서 고민하실 필요가 절대 없다는 거죠. 이 부분에 대해서 여덟 시 반부터 제가 여러분들과 방송을 켜고 알에스 오토메이션에 대해서 어제장 종료 이후 오늘까지 어떤 재료가 있는지, 그리고 앞으로 나올 호재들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모두 이야기를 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대응 어려우신 분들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공일공 팔천 번에 일구공사 번으로 알에스 오토메이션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유튜브 라이브 링크와 여기 보시면 알에스오토메이션 앞으로 핵심적인 재료들과 증권사에서도 확인하고 있는 세력들의 물량 추정치, 이 추정치를 통해서 수급과 재료를 확인하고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이 대응 방법 모두 정리되어 있는 보고서도 함께 보내드릴 겁니다. 유튜브 라이브 링크와 보고서를 함께 보내드릴 거기 때문에 이 보고서를 여러분들이 보시고 이해가 안 되시는 부분들은 언제든지 유튜브 라이브 링크 들어오셔가지고 여덟 시 삼십 분 이후에 여러분들이 언제든지 질문해 주시면 제가 실시간으로 답변을 드릴 거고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알에스오토메이션 내일자 장 시작되었을 때 이 이만 사천 원 뚫어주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도 제가 실시간으로 이야기를 드리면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다 잡아드릴 테니까 지금부터는 여러분들이 혼자 걱정하실 필요가 절대 없다는 거죠. 그리고 지금 이 알에스오토메이션 뿐만 아니라 매매하시는 분들이라면 앞으로 상승할 종목에 대해서 많이들 궁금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문자 주신 분들 제가 한 분도 빠짐없이 제가 매일같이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리고 있는 시가 매수할 수 있는 이 단타 종목과 스윙 종목, 저점에서부터 잡아갈 수 있는 이 스윙 종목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지금 문자 주신 분들에게는 백 퍼센트 무료로 모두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문자 보내주실 때 단타 혹은 스윙이라고 여러분들 매매 스타일에 맞게 적어서 보내주시고요. 제가 이렇게 단순히 말로만 드리기보다는 오늘 매수했던 시가 매수 단타 종목 수익을 어떻게 냈는지 제가 지금 바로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렸던 시가 매수 단타 종목 알에스 오토메이션과 폴라리스 에이아이 이렇게 두 종목 보내드렸습니다. 제가 지금 문자 발송 결과 들어와서 보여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기 박영재 제 이름이 보이실 거고요. 상단에 배너가 움직이고 있는 것도 확인이 되실 겁니다. 지금 여기 보이시는 제 번호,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보내드렸기 때문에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장 전에 여덟 시 사십오 분에 보내드린 것도 확인이 되실 거고요. 문자 주셨던 이백오십구 분 모두 제가 보내드렸습니다. 지금 차트를 보시게 된다면 오늘 알에스오토메이션 같은 경우에는 장중에 이십삼 퍼센트까지 올라가 주었고요. 이 폴라리스 에이아이도 어제자 거래 대금 들어오면서 오늘도 십칠 퍼센트까지 장중에 이렇게 올라가 준 모습 보여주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거래 대금 들어오면서 상승하는 종목에 대해서 매수할 때 여러분들 매매 물량으로 호가에 대한 변화가 없는 이런 안전한 종목에 대해서 제가 거래대금 확실히 들어올 종목에 대해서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매매하시는데 전혀 어려움이 없으셨을 겁니다. 제가 유튜브 라이브 통해서 여러분들이 언제 매도를 하셔야 되는지 하나도 빠짐없이 모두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단타 매매를 어떻게 하셔야 되는지 이 타점에 대해서 잡아가는 방법도 모두 알아가실 수 있으실 거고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매매할 때 매일같이 이런 단타 종목들 대응하기가 조금 어렵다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제가 이 스윙 종목에 대해서도 재료 분석을 모두 끝내고 여러분들이 저점에서부터 눌림 구간 저점에서부터 잡아갈 수 있는 확실한 종목에 대해서도 모두 준비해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매수를 준비하고 있는 이 스윙 종목, 지금 저점에서부터 세력들의 대량 매집이 확인이 되었기 때문에 지금 눌림 구간, 지금 가격대가 최저점일 가능성이 가장 높은 종목이고요. 지금 이 재료를 보시게 되더라도 지금 에이치비엠에 대한 핵심적인 부품을 개발하고 있기 때문에 이로 인해서 독점 가능성이 상당히 부각되고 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지금 유리기판에 대한 사업도 확장을 준비하고 있는 시점인 만큼 이렇게 본격적으로 오월 달부터 기사가 발표되게 되었을 때 과거의 엔비디아와 핵심적인 협력 이력을 토대로 주가가 강하게 상승을 해줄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되는 거죠.
이렇게 확실히 재료 분석을 끝마치고 지금 시장에 가장 부각받을 수 있는 저점에서부터 여러분들이 여유있게 매수해서 여러분들이 상승을 여유있게 지켜볼 수 있는 종목에 대해서도 제가 모두 준비해서 함께 알려드릴 거기 때문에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공일공 팔천 번에 일구공사 번으로 여러분들이 문자 보내주실 때 단타 혹은 스윙이라고 여러분들 매매 스타일에 맞게 함께 적어서 보내주시고요. 제가 이 스윙 종목에 대해서도 단순히 말로만 드리면 안 되겠죠. 최근에 여러분들께 수익을 어떻게 드렸는지 지금 바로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최근에 매매했던 이 에스피소프트 사월 팔일에 매수했습니다. 매수가 만 오천 원, 목표가는 이만 오천 원까지, 그리고 일 차 목표가 도달 시 오십 퍼센트만 매도한다고 모두 이야기 드렸고요. 차트를 보시게 된다면 사월 팔일자 저희가 이 시기부터 매수를 진행했기 때문에 만 오천 원 이하의 매수를 해서 이십삼 일 오늘자 이렇게 목표가 도달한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오십 퍼센트 물량만 매도하고 주가가 지금 빠지고 있는 상태이지만 지지만 받아준다면 충분히 반등해 줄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아직까지 나머지 오십 퍼센트 물량에 대해서는 홀딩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만 오천 원에 매수를 했기 때문에 여기 보시게 된다면 만 오천 원부터 목표가 일 차 목표가인 이만 오천 원까지 육십 퍼센트 넘게 이렇게 수익을 내고 나온 게 눈으로 확인되실 거고요. 그리고 삼월 이십육일에 엘에스일렉트릭 구만 오천 원 이하의 매수해서 목표가 십오만 원까지 마찬가지로 일 차 목표가 도달 시 오십 퍼센트만 매도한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차트로 확인을 해보시더라도 저희가 이렇게 삼월 이십육일 이 시점에 구만 오천 원 이하의 매수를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여유있게 매수를 해가지고 일 차 목표가였던 십오만 원 도달 이후에 오십 퍼센트 물량은 아직도 마찬가지로 유지하면서 추가적인 수익 이렇게 챙겨가고 있는 거죠. 마지막으로 살펴보실 이 필옵틱스 마찬가지로 삼월 육일에 매수를 한 이후에 매수가 만 삼천오백 원, 목표가는 일 차적으로 이만 칠천 원까지 제가 알려드렸습니다. 필옵틱스도 지금 보시게 된다면 만 삼천오백 원 이하에 충분히 여러분들이 여유있게 매수를 할 수 있었다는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일 차 목표가인 이만 칠천 원까지 여러분들이 여유있게 가져간 이후 오십 퍼센트 물량은 아직까지 홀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보시게 된다면 이렇게 저점에서 매수했기 때문에 고점 찍고 주가 눌리는 시점에도 여러분들이 이렇게 지지를 받아야 될 라인까지만 깨지 않는다면 홀딩하면서 추가적으로 여러분들이 가져가면서 수익을 낼 수가 있다는 거죠. 이렇게 스윙 종목에 대해서는 확실히 눌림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추격 매수를 하는 게 아니라 본격적인 상승이 나오기 이전에 여러분들이 매수할 수 있게끔 제가 책임지고 모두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문자를 보내주실 때 이렇게 단타 혹은 스윙이라고 여러분들 매매 스타일에 맞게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이 부분 하나도 빠짐없이 모두 챙겨드릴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근에 매매하시면서 손실이 크셨던 분들, 내가 사기만 하면 고점 찍고 내려간다 하시는 분들, 이렇게 저점에서부터 여러분들이 상승 모멘텀이 확실한 종목으로 안전하게 매매하면서 계좌의 수익 쌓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